네, 안녕하십니까. 디케이 특공대 리포터 김민서입니다. 네, 오늘은 말이죠, 그 유명한 단국대 볼링부에 대해서 어, 샅샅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laughs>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네, 지금 단국대 볼링부들이 연습하는 장소에 가서 후끈한 열기를 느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단국대 볼링부들이 연습한다는 훈련장인데요. 네, 지금 한번 이 현장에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단국대 볼링부 선수들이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엄청 열심히 훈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촉을 한번 믿어보고 주장분께 찾아가서 제가 한번 인터뷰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여기 단국대 볼링부 주장이신가요?
아, 저는
아, 아니세요? 아, 어, 소개가 너무 계신데 혹시 주장분이세요? 아, 아니신가요?
제가
아, 주장이신가요? 죄송해요. 아, 너무 만만하게 보여서.
아, 제가 네,
아, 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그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그 볼링부 소개 및 수상 내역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스포츠경영학과 십칠 학번 류진석이고요. 저희 볼링부는 남자 여섯, 그리고 여자 여섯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달에 있을 국가대표 준결승 준비를 위해서 지금 한 달, 아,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와, 어마어마하시네요. 아, 근데 제가 말로만으로는 쉽게 믿지 못하는 성격이라서 그런데 혹시 볼링 치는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한번 보시죠.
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만하게 봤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아, 예.
제가 그래서 저희라도
아, 예. 어, 뭐 하시는
저도 볼링을 너무 잘 치고 싶은데 혹시 제 자세 한번 봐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한번 쳐보시죠.
네, 잠시만요.
지금부터 볼링을 배워보도록 하자.
제가 저한테 맞는 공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혹시 손가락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아, 네. 아까 보니까 이렇게 이쪽 두 손가락을 쓰시던데 원래 볼링은 이렇게 중약지를 주- 이렇게 놓고 그리고 엄지를 넣으시면 되거든요.
아,
네, 이렇게 공을 한번 먼저 집어주세요.
네, 이거 맞나요?
네, 네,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그리고 공을 한 상태로 옆에 붙이시고요. 공 옆에. 네, 이쪽 옆에 이렇게 붙이시고 공을 편하게 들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들어주시고 스텝은 오른발부터 해서 네 발자국 조금 앞으로 와주세요. 네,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왼발 착지 오른발이 나오면 돼요. 아, 왼발 착지하고 오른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셋, 공도 같이 움직이면 돼요. 마지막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쉽지 않네요. 아, 아 진짜 볼링 <laughs> 별거 아니네요. 농담이고요. 아, 제가 지금까지 장난 많이 쳤는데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이제 지금 단국대 볼링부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드릴 텐데 혹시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아, 당연하죠.
와, 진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와, 진짜. 아, 진짜 역시 단국대 볼링부 클래스를 진짜 인정합니다. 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이번 촬영을 통해서 단국대 볼링부의 인성과 실력 그리고 매너까지 샅샅이 알게 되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단국대 볼링부 어벤져스 영상 보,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